안녕하십니까, 온마음입니다. 한판승이 아니면 안 돼.
망했어! 그냥 나는 유도할 팔자인가 보다.
우리 마음이는 배 터지는 상황에서 이기는
저분한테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.
희한한 운빨이 있으니까.
지금은 경험 많은 PD가 더 필요해요. 아니, 우리한테 그럴 여유가 있어요 지금? 냉정하게.
유도 걔는 탁월한 열정이 있다니까.
비록 1년 계약직이지만 팀에 패 끼치지 않고 이름처럼 온마음 다하겠습니다.
웹툰 팬이 아니고 웹툰 PD야. PD야? 왜 그래?
어릴 때 만화 뭐 좋아하셨어요?
피카츄?
아, 달아요, 달아. 오늘 큰일 났습니다.
이번 신입들 아주 장르가 극과 극이네.
아니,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뭐든지 다 전력을 다하는데 어떻게 안 이뻐해.
화이팅!
일이 저렇게 좋을까?
야, 이거 생각보다 근성이 없네.
그만 좀 힘내죠 우리.
난 네 얼굴 좀 안 보는 게 소원인데.
아니, 전개가 갑자기 미쳤어.
신입 PD 둘, 오늘부터 담당 작가 한 명씩 맡게 될 거야.
아, 여기는 우리 신입사원 온마음 씨예요.
온마음, 온만두. 아. <laughs>
키가 커서 다행이다. 단등 갈 줄 몰라요?
갑질이 아주 몸에 배어있더라고요.
요주의 인물이야. 아니, 틈만 나면 잠수 타거든. 펑크 안 내시는 건 우리 백어진 작가님 뿐이셔. 뭐 한마디로 장인이시지. 자, 그렇다면 이 진정한 편집자란 무엇인가?
작가랑 치열하게 2인 3각으로 달려서 만들어낸 작품인데.
몇 회째 전개가 좀 루즈한 것 같아서.
야! 너 같은 신입 PD가 뭘 알아?
신입들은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.
마감률 지키는 거.
스케줄 관리요?
진짜 잘 챙겨야 된다.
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백어진 작가님이 보내주신 원고 전부 회수하시겠다잖아.
10시까지 안 오면 진짜 펑크야, 펑크.
느낌이 안 좋아. 아, 휴재 때려!
안 됩니다, 희재님. 예!
편집장님은 온마음 씨한테서 뭔가를 봤다고 하시던데 보여줘, 앞으로. 내가 틀렸다는 걸.
너 우리 팀이 만만해? 우리 팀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.
작가님! 작가님!
누가 절 훔쳐보는 느낌이 들어요.
웹툰팀 시한폭탄인 건 대충 알고 있지. 잘 해체시켜야지. 구준영 씨가.
이 최적의 타이밍이란 게 있는 거야. 그 타이밍이 올 때까지 최대한 열심히 성장을 해.
지금보다 2배, 3배 더 열심히 잘해서
전력을 다해서 일을 하면 자기 주변 풍경이 변하는 법이야.
저는 땀 흘린 시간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고 믿거든요. 한판승을 목표로!
한판승을 목표로!
화이팅!
화이팅!
가자!
최선을 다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.
왔다네 왔다네 온 PD 왔다네.